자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과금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과금의 효율 같은 거. 이제 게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 이런 질문 많이 하시더라고요. 과금 얼마나 하면 괜찮을까요? 뭐 이런 얘기. 그런 건 이제 효율이나 어떤 어느 정도 하면 뭐 게임 할만하냐라는 정도의 물음이겠죠. 자, 일단 보겠습니다. 이거부터 봐주세요. 이거 이제 손견과 손책을 이제 과금을 처음 했을 때 주고 있네요. 일단 되게 이런 거는 해자죠. 일단 이거는 좀 과금의 어떤 장벽을 무너뜨리기 위한 어떤 게임사의 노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여기까지는 정말 좋은 혜택이라고 봅니다. 물론 여기도 되게 좋아요. 이거 보시죠. 1280개를 사면 3840개를 줍니다. 1280개가 얼마냐 보면은 이게 지금 980개죠. 이거 300개 더하면 거의 1280이죠. 두 개 더하면 2만원 같이 1달러당 1000원으로 계산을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. 그러면 2만원에 지금 3400 얼마라 그랬죠? 5만원 이상을 준다. 되게 좋은 거 아닙니까? 이거를 다시 돌려준다는 겁니다. 물론 성장을 좀 해야겠지만 파워 1000은 게임 해보시면 알겠지만 얼마 안 되는 거예요. 거의 하루면은 24시간이면 1000은 무조건 뛰어넘습니다. 5만원 돌려준다는 거니까 저는 첫 번째로 여기까지는 과금을 하는 게 나쁘지 않겠다라고 봅니다. 일단 무장 5성 무장을 얻기까지 확률이 5%니까 이거 두 개 얻는 거는 상당히 좋은 거라고 봐요. 일단 무장 하나 뽑는데 200의 그 옥패가 들거든요. 지금 이걸 아까 개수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는데, 자, 거의 200개입니다. 지금 이거는 반값으로 돼서 그런데 200개예요. 200개. 무장 하나 뽑는데 200개인데 5%인데 이거 지금 뭐 그냥 1000원만 과금을 해도 손견 일단 줍니다. 일단 그럼 봅시다. 200개 5%, 그럼 20배 하면 되죠. 20배 하면은 4000인가요? 200개, 20개, 그쵸? 거의 4000개의 옥패를 질렀을 때 5% 확률이니까 보성무장을 하나 얻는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근데 지금 벌써 4000개가 아니라 680개만 해도 두 개의 무장을 얻고 좀만 더 해도 이걸 다 얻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 시즌 초반에 시작하는 이 보너스는 가능하면 뭐 2만원이니까 치킨 한 마리 값이죠.
이렇게 하면 게임을 시작할 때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뭐 이게 제가 뭐 여기 직원도 아니고 그냥 효율이 좋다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오페를 그냥 1대1로 사는 거고, 이거는 이제 그 월정액이죠. 이제 월정액은 대체적으로 효율이 좋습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과금을 하실 거면 먼저 이걸 하신 다음에 이거 두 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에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럼 아까 제가 1280개 과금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냐, 이거 골드실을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이걸 살 것 같아요. 저는 딱 이게 300개, 여기도 지금 300개의 가치를 주거든요. 이거는 instantly에 대한 가치를 주기 때문에 먼저 1순위는 이거 두 개, 좀 더 하고 싶다 하시면 이거 실버 실 30 곱하기 60 이렇게 하면 뭐 그러니까 한 달은 꾸준히 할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3개, 좀 더 과금을 하시겠다 하면 이제 이거 다 하시면 되는데, 이거를 하나만 사실 게 아니라 1+1을 처음에 하거든요. 처음 한 번 살 때는 1회로 이거 하면 이거 1+1 해주고 이거 하면 1+1 3280을 주는데 한 번은 3280을 한 번 더 준다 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과금을 좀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 하나씩 다 사는 겁니다. 이걸 1+1을 다 산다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이제 1단계는 이거, 그 다음에 이거 3개, 그 다음에 이제 1+1 하나씩 다 정액제도 물론 포함이겠죠. 아마 그렇게 되면 보자, 이거 10만원, 15만원, 18만원 맞죠? 18만 5천원, 이거에서 20만원, 20만원 가까이 되는 20만 6천원, 20만 뭐 1,100원이라고 지금 환율을 따졌을 때 우리나라에 지금 어떻게 가격이 매겨질지 모르겠지만 이 중국 홍콩 수업에서는 한 21만원 안팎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환율을 따졌을 때는 한 23만원 정도 되겠네요. 자, 일단 저는 제가 지금껏 보여드렸던 계정은 3만원 과금을 했던 거고요. 과금의 효율 한번 알아봤습니다. 일단 그렇고 알아두셔야 될 거는 지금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3만원 과금으로도 충분하다는 거. 저 딱 1군 만들었죠. 여포에다가 서서에다 조조. 완벽하진 않지만 남들 보기에는 좀 약할 수 있겠지만 저도 1인분 할 수 있다는 거. 제가 이제 또 영상 편집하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제 얼마나 활약을 했고 등수도 몇 등을 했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등수놀이 할 수 있다라는 거. 이 게임은 과금이 전부가 아닙니다. 자신의 능력과 어떤 전략적인 움직임, 그리고 어떤 판을 짜는 어떤 그런 책략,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. 그리고 노력.
처음에 남들보다 빨리 치고 나가는 거. 이거는 사실 계산을 하는 거거든요. 자신의 무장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고 그걸 스태미나를 얼마나 잘 분배해 가지고 이런 높은 토지의 레벨의 토지를 빠르게 먹어가지고 남들보다 앞서가 나가는 거. 그렇게 하면서 나의 성을 업그레이드 하는 거. 이게 정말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선택과 집중 이런 걸 잘 하시는 분이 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해자 게임이다. 3만원 투자해 놓으면 웬만한 패키지 게임보다 재밌게 할 수 있다. 이 온라인 게임의 재미는 뭐겠습니까? 여러 사람들과 경쟁도 하고 화합도 하는 그런 재미 아니겠습니까? 이런 걸 이제 다른 뭐 요즘 온라인 게임 패키지 게임보다도 비싸게 나가잖아요. 사실 모바일 게임들 과금하는 거 보면. 저는 그런 점에서 볼 때 충분히 매력적이다. 과금 요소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단정을 짓고 싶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